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일러라. 내가 모세를 시켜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지정하여라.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그곳으로 피하게 하여라. 그곳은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을 피하는 곳이 될 것이다.
살인자는 이 성읍들 가운데 한 곳으로 가서 그 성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자신이 저지른 사고를 설명해야 한다. 그러면 그들은 그를 성 안으로 받아들이고 그가 있을 곳을 마련해 주어 함께 살도록 해야 한다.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이 뒤쫓아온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손에 살인자를 넘겨주어서는 안 된다. 그가 전부터 그의 이웃을 미워한 것이 아니고 실수로 그를 죽였기 때문이다.
그 살인자는 그 성읍에 머물러 살다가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은 다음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 죽은 뒤에야 자기의 성읍, 곧 자기가 도망 나왔던 성읍에 있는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그래서 그들은 요단강 서쪽 지역에서는 납달리 산간 지방에 있는 갈릴리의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간 지방의 세겜과 유다 산간 지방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도피성으로 구별하여 지정하였다.
또 여리고 동쪽, 요단강 동쪽 지역에서는 르우벤 지파의 평지 광야에 있는 베셀과 갓 지파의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의 바산 골란을 도피성으로 구별하여 지정하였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성읍들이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나 그들 가운데 살고 있는 외국인들 가운데서 누구든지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에 그곳으로 피하여 회중 앞에 설 때까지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의 손에 죽지 아니하도록 하려고 구별하여 지정한 도피성이다.
아, 지난주에 여러분 뉴스를 통해서 아셨겠습니다만은 아프간 정부가 붕괴되고 탈레반이 이제 에, 정권을 인수한 이후로 아프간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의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사백 명의 아프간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습니다. 이 아프간 사람들이 우리나라와 협력했던 사람들이었고 또 우리를 도와주었었던 그런 사람들, 그 가족들인데 그 중에 아이들도 한 백구십여 명 이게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프간 정부가 너무 쉽게 탈레반에게 넘어가고 대통령은 도망가 버리고, 그래서 현재의 상황이 너무 급박하게 그렇게 돌아가서 아마 이분들이 제때에 돌아오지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못했다면 아마 상당수가 처형당할 그런 위기 가운데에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정말 오갈 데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생명이 경각에 달려있는 그런 분들이었고 어, 정말 도피처가 필요한 그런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군에서 어, 특별작전, 미라클 작전이라고 부르는데 에, 미라클 작전을 펴서 안전하게 구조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해서 에, 그들 모두를 다 구조해냈습니다. 이 뉴스를 보니까 일본은 자국민들 한 사람만 겨우 피하고 건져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프간 사람들을 사백 명 가까이 구조해냈다고 그리고 외국에서도 아주 칭찬이 자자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번에 이제 아프간에서 들어오는 분들은 아마 우리나라를 생명의 그런 은인의 나라로 그렇게 여길 것이고요. 아마 우리나라가 그들에게 있어서는 피난처와 같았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교독한 이 말씀은 그 피난처에 관한 말씀이에요. 성경에서는 이것을 도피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죠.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지은 사람이 말 그대로 도피하여서 숨어드는 성읍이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 성경에서 말하는 도피성, 이 피난처는 고의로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해당되지 않아요. 고의로 살인의 동기와 의도를 갖고서 사람을 죽이거나 죄를 범한 사람은 이 도피성에 가도요, 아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없어요. 실수로 의도치 않게 사람을 죽인 경우에 한해서만 이 도피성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한 노인분이 집도 없이 움막에서 살고 있어요. 근데 그걸 본 한 청년이 그 노인을 불쌍히 여겨서 집을 하나 만들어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 노인분과 함께 집터를 닦아요. 그리고 나무도 베고 집 기둥도 세우면서 이렇게 집을 짓기 시작하는데, 어느 날 이 청년이 도끼로 나무를 베다가 그 도끼날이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이 노인분이 죽게 됐어요.
이 그 소식을 듣고서 노인의 가족들이 이 젊은이를 찾아서 죽이려고 추적을 하는 거예요. 이 젊은이는 전혀 의도가 없었죠. 노인을 살해하려고는 의도는 없었고요. 대신 선한 의도를 가지고 노인을 위한 집을 지어주려고 하다가 도끼날이 빠지는 바람에 실수로 그 노인을 죽게 만든 살인자가 되어져 버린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 이 젊은이 같은 경우 복수하려고 하는 사람으로부터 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제도가 바로 도피성 제도였던 겁니다. 아, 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그곳으로 피하게 하여라. 그곳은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을 피하는 곳이 될 것이다. 그래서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한 그런 사람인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복수하지 못하게 하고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고 죄도 용서받게 하고, 그래서 일단 그 도피성으로 피하면은 도망가기만 하면은 살 수 있도록 만든 제도가 바로 이 도피성 제도인 것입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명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 하나님의 사랑, 품어주시고 받아주시고 무고한 생명 희생되기를 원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근본적으로 우리 인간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타내 준 것이 있는데 그게 뭐겠습니까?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무한하신 은혜를 펼쳐 보여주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은 예수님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제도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피난처이시고 우리 인생의 도피성이십니다. 오늘 이 도피성을 보면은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 어떤 특징이 있냐면 말이죠. 이 도피성은 항상 열려 있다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항상 열려 있어요. 왜냐하면 언제 어디서든지 간에 이렇게 실수로 살인한 사람들이 도망쳐서 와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도 비록 실수로 살인했을지라도 귀한 생명이잖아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창조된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자이기 때문에 그 생명을 보존받아야 될 그런 필요가 있는 자들인 거죠. 생명은 너무나도 소중한 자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생명을 지키도록 하기 위해서 이 도피성은 항상 열려 있어서 이 도피성으로 오기만 하면 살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 사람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도피성을 만들되 이십사 시간 항상 열려 있도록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도피성으로 향하는 모든 이스라엘의 길에는요, 장애물이 하나도 없게 했고요. 그리고 이 도피성으로 가는 표지판과 안내판을 그렇게 만들어 두어서 도망하는 사람이 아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문도 항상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의 문은 항상 이십사 시간 열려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로 가면은 언제나 안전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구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당하고 이 땅에서 고통당하고 또 죄짐에 눌려서 고통을 겪을 때 그 죄짐과 무거운 그런 인생의 짐들을 예수님께 다 내어 맡기면은 그분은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무거운 짐들과 죄짐들을 다 맡아주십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내가 죄에 대해서 형벌을 받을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지불하셨고 치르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항상 열려있는 이 예수님께로 누구든지 나가게 되어지면은, 그래서 그분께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은 주님은 다 용서해 주시고 더 이상 죄를 묻지 아니하시고 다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그래서 건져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세요.
아멘.
두 번째로 이 도피성은 어디에서든지 그리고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성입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은 이스라엘 전역에 여섯 군데에 세워져 있어요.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 중간에 선이 있는 것은 요단강이에요. 요단강 동쪽으로는 여기 골란과 길르앗 라몬과 베셀이라는 곳에 도피성이 세워져 있어요. 그리고 요단강 서쪽으로는 저 위에 게데스와 세겜과 헤브론에 이, 이 도피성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지도에 나타난 이 둥그런 원은 이 도피성에 이르기까지 하루면 족한 거리를 이렇게 반경으로 하여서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도피성이 너무 멀면 도망가다가 복수자에게 사로잡혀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스라엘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루면은 도망쳐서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곳에 가까이에 이 도피성을 세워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이렇게 세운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도피성에 들어가는 사람은요, 차별이 없고요, 제한이 없어요. 누구든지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 절 말씀에 이같이 말씀했어요. 이 성읍들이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나 그들 가운데 살고 있는 외국인 가운데서 누구든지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에 그것으로 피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외국인들까지도 피할 수가 있는 성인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자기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라는 자부심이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백성은 되는데 너희는 안 된다. 외국인은 안 돼. 이렇게 차별하지 말고 너희만 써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 누구라도요, 이 도피성을 통해서 생명을 보호받도록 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예수님에게로 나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아니면 외국 사람들이나 히브리 사람들이나 헬라 사람들이나 누구나 다 구원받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로 나가면은 어디에 있든지 누구든지 간에 다 구원받고 생명을 얻습니다. 예수님은 권세자나 힘이 없는 사람이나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어리석은 사람이나 지혜로운 사람이나 누구를 막론하고 똑같이 다 구원하시는 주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인종이나 신분이나 사회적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서 모든 민족의 피난처가 되시고 구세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죄인이든지 간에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택함 받은 백성이라고 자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하시는 게 아니고요. 이방인들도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어떤 민족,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예수님께 나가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우리의 위대한 구세주이세요. 우리가 그분 안에서 구원을 경험하고요, 참된 평화를 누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이 도피성에 들어간 죄인들은 무죄 판결을 받고서요, 당당하게 자유를 얻고 나올 수가 있어요. 이 도피성에 들어간 사람들은 이제 그 안에서 재판을 받고 이제 자신 있게 나올 수 있는데, 여기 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그 살인자는 그 성읍에 머물러 살다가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은 다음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은 후, 죽은 뒤에야 자기의 성읍, 곧 자기가 도망 나왔던 성읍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 살인자가 도피성에 왔을지라도 그 도피성에서 재판을 일단 받아야 돼요.
그리고 재판을 받을 때는 그곳에 복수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와 있을 것이고 또 그 성읍에 거하는 온갖 거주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 몰려있는 상황 속에서 자신을 스스로 변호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아요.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젊은이 같은 경우 실수하다가 도끼날이 빠져서 노인을 부지중에 정말 살해할 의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인하게 됐었던 이 젊은이 같은 경우는 그럴 수가 있죠. 자기를 스스로 변호할 수 있으니까. 저는 어르신을 살해할 의도는 전혀 없었습니다. 저는 단지 움막에 사는 그 어르신에게 집을 장만해 드리려고 나무를 베고 집을 지었는데, 집을 짓고 있었는데 그냥 도끼가 의도치 아니하게 빠져버리는 바람에 그 도끼날에 어르신이 그렇게 생명이 무고하게 희생당했고, 그래서 저도 저는 생각지 못했었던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나무를 팰 때는 주로 제가 도끼질을 했는데 그 도끼질을 하면서 이게 위험하니까 어르신에게 제가 항상 좀 멀리 떨어져 있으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어르신께서는 저를 도와주기 위해서 제 가까이에 서서 뭐 도와줄 일 없나 그렇게 살피곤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도끼날이 그냥 불쑥 빠지는 바람에 그게 불행의 원인이 되리라고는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는데 뜻하지 않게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살인의 의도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는 지금도 그 어르신 사랑합니다. 이렇게 스스로 자신을 변호할 수 있었다 이 얘기예요. 예. 그래서 변호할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주고 재판하는 대제사장이 그 이야기를 듣고서 너는 이제 자유다. 너는 죄가 없다. 라고 이렇게 딱 선언을 해주면은 그 도피성에 계속 머물 수 있었어요. 언제까지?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다가 대제사장이 죽으면은 그 성에서 나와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자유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셨다라고 그렇게 선언하면 우리의 인생의 모든 죄는 다 벗겨지게 되고 무죄하게 되고 자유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런 용서와 또 죄 사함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런데 이렇게 실수로 살인한 사람이 이 도피성에서 벗어나게 되면 보호받을 수가 없어요. 그 생명을 그 누구로부터요 보호받을 수도 없습니다. 도피성에 살 때는 안전하지만은 도피성을 벗어나면은 원한을 갖고 복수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를 해쳐도요, 그거 어떻게 할 도리가 없습니다. 도피성을 빠져나가고 도피성을 벗어나게 되어지면은요, 그런 사람들한테 무참히 죽을 수밖에 없어요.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 안에 있을 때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벗어나게 되면 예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벗어나고 그래서 다시 세상으로 나가다 보면은요, 악한 사단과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어떻게 벗어날 방법이 없어요. 온갖 마귀의 불화살을 다 받을 수밖에 없고요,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밥이 되고 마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안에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항상 예수 안에 머물러 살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미국에서 일어났었던 일입니다. 제프리 리머라고 하는 사람이 열일곱 명이라고 하는 여인들을 죽이고요, 살해를 했어요. 그리고 그 시신을 자기 집 냉장고 속에 집어넣고요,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살았어요. 그러다가 결국 경찰에 체포당해서 이제 재판을 받고 사형 언도를 받고서 감옥에 갇혔는데, 그 감옥에서 다른 죄수들과 싸우다가 빗절에 맞아가지고요, 죽었어요. 이 소식이 미국 전역에 뉴스로 전파를 타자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이 죽은 거에 대해서 분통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너무 쉽게 죽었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런 살인마는 정말 세상에 있는 고통이란 고통은 오랜 동안 다 뼈저리게 느껴보고 느껴보고 그렇게 해서 죽여야 되는데 너무 쉽게 죄수와 싸우다가 어디 죽었다니까 그 분통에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기자가 이 교도소에서 이 살인자를 만났었다고 하는 한 목사님과 만나서 인터뷰를 했어요. 이 기자가 목사님, 그 살인마가 정말 예수님을 믿었습니까? 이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그를 찾아가서 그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당신이 어떤 죄를 저질렀을지라도 예수님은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목사인 저도 이전에는 당신과 똑같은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내 죄를 대신해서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을 내가 믿을 때에 그분은 나를 건져주셨고 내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당신도 그런 죄를 지었을지라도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이 당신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믿으면은 구원받고 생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리고 세상은 당신에게 사형을 언도했고 당신은 이제 사형을 집행당하여서 죽게 되겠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은 저 세상에서 당신의 영혼을 받아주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그분이 이 말을 듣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욕조에다 물을 받아놓고서 이 제프리 리모에게 침례를 주었습니다. 이렇게 전했어요. 이렇게 기자와 이 목사님이 인터뷰한 것을 미국 사람들이 보고서요, 반응 두 가지 반응이었어요. 한 가지는 그 살인마가 죽을 때까지 위선을 떤다. 저 사람은 예수님도 저 같은 살인마는 용서하지 말아야 된다. 근데 이렇게 전했던, 이렇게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있었고요. 또 한 부류는 그 살인자에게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예수님만이 그에게서 참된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반응을 보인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이 제프리 리먼과 같은 아무리 극악한 그런 살인자라 할지라도 다 용서해 주시고 그분에게 가면은 다 받아주시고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저와 여러분 어떤 죄를 지었을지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셔드리고 영접했을 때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셨다는 이 말씀을 내가 믿을 때에 우리가 진정으로 용서받고 자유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용서가 있고 예수님 안에 평안이 있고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님 안에 구원이 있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땅에서 살기 힘들고 어렵고 억울한 일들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무시를 당하고 그리고 때때로는 내가 마음 가는 길이 없을 때 어디로 가야 하느냐? 피난처 되신 예수님께로 달려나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 피곤하고요, 곤고하고 그리고 죄짐에 눌릴 때마다 누구에게로 가야 하느냐? 피난처 되신 예수님께로 달려나가고 그분에게 토로하고 그분에게 엎드릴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가 사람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고 마음속에 원망과 불평도 많이 생겨나고 내가 너무나도 힘들 때에 어디로 가야 되느냐? 피난처 되신 예수님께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그런 마음과 상처를 싸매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우리 품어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에게로 달려가서 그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 그것을 감격적으로 누릴 수 있는 심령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